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걸그룹 에스파가 유럽 투어 마지막 공연인 프랑스 파리공연을 성황리에 종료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에스파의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는 에스파가 지난 30일 프랑스 파리의 돔 드 파리에서 유럽 투어의 마지막 공연을 개최하여 현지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받은 한편 월드투어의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에스파는 지난 2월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일본 4개 지역과 아시아 투어를 진행하고 이후 미주 11개 도시를 순회하였으며 유럽 3개 나라를 마지막으로 총 21개 지역의 첫 월드투어 일정을 소화하였습니다. 에스파는 마지막 공연지인 파리에서 그간 보여주었던 무대보다 더 열정적으로 모든 무대를 소화하였으며 그녀들의 히트곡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팬들 역시 끝까지 뜨거운 함성과 환호로 열정적인 에스파의 무대에 화답하여 멤버들을 감동시켰습니다. 한편 에스파는 공연 말미 첫 투어의 마지막 지역이 파리에서 열정적인 팬들을 만나 다행이라며 앞으로의 활동도 지켜봐달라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에스파의 첫 월드투어가 파리 공연을 마지막으로 성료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